하나 있다, 비방.
대각 한번 딱 봐봐.
어이씨, 어이씨.
이렇게 쏘는 거야. 인정?
인정.
하나 컷!
병신.
쌉가능, 쌉가능.
까비, 까비.
아이고.
아, 권마가 1등한 순간부터 이 게임 졌다.
아.
미친놈이네, 완전.
<laughs>
영원 아무리 내가 너보다 잘한다고 해도 그렇게 열등감을 가지면 안 돼.
야, 혼자 말하고 웃기나봐.
좋다, 좋다.
아이, 개새끼.
<laughs> 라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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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필.
버려, 버려.
신고.
<laughs> 야, 나 영정 먹어.
길막.
나 정지 먹어.
A few moments later.
세이브 모션 신고. 바로 신고.
와우.
신고해, 씨발, 신고하라고, 개새끼야.
형님들 비매너 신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오케이, 오.
<laughs>
길막으로 비매너 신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야, 나 이미 2차 떴는데, 씨발.
아, 난 이미 신고했어. 난 이미 신고했어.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<laughs> 3, 얼마, 펀드, 민전.
진짜 저 용병이 지금 킷 들고 감. 진짜.
나 컷.
간다!
간다! 기차로 가자!
다들 닌텐도!
닌텐도!
닌텐도 go go!
<laughs> 이단설, 이단설, 이단설!
닌텐도! 닌텐도! <laughs> 내가 할게! <laughs>
야, 야, 칼폭, 칼폭 존나 아파.
아!
칼폭 존나 아파.
한 마리. 아이씨, 대각. 나이스! 한 발!
아, 씨발.
킬.
아, 씨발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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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이야.
이겼다.
이건 뭐야, 이건 뭐야?
야, 씨발, 뭐야?
이겼어. 아우, 시끄러워.
이제 전진할 거란 말.
하지마, 이 개새끼야!
<laughs>
<laughs>
좋았다.
방어. 기차놀이?
고기 방패.
호호호호.
브랜드 쉴드.
기차 놀이로 가자! 앞으로 전진!
이 씨발, 앞으로 나가.
아니.
뒤지라.
<laughs>
딱대.
어이.
번년이야.
가자, 가자, 이씨.
아, 나 필.
아, 네, 70, 57, 57.
P50, P50. 션녹디. 설해, 설해, 설해.
와, 뭘.
너가 이겨, 설해. 닌텐도 꺼내, 지금. 닌텐도.
제 필, 제 필!
떡배 가자, 떡배. 닌텐도. 떡배 가자. 닌텐도 빨리.
저기 머리로 온다, 저기 머리로 온다, 머리로 온다.
뚝배기. 어?
와, 씨!
어?
와.
야, 이게 헤드를 맞는다고?
와!
이판 주작이야.
야, 나 반에 까였어. 나 필. 어머나, 휘바람을 불어라.
와, 씨발.
<laughs>
아웃이야.